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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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와서 사람들이 없는 건가? 평일이라서 없는 건가?
근데 시간 좀 애매하긴 해, 지금. 12시 50분.
들어가 봅시다. 비싼 차들이 많겠구만. 오, 드론 봐. 장난 아닌데?
아, 근데 약간 컨셉 그런 모형인 거지?
약간 좀 축소해서 만든 것 같은데? 약간 비행기 택시 같은 건가?
미래 운송수단.
시승까지? 이게 뭐? 캐스퍼?
전기차.
아, 요번에 새로 나온 건가, 이게? 광고는 나온 것 같던데. 어때? 승차감 좋아? <laughs>
<laughs> 승차감이요? 많이 작은데?
아, 좁아? 여기 기어봉 여기 있잖아. 네, 여기에 있어, 옆에.
에? 아, 이거를 좀 자세히 찍어봐.
신기하다. 기어봉이 있어요.
아, 우와.
여기. 옆에 달렸어.
바뀌어봐.
바꾸라고?
몰라?
움직이는 거 아니야?
<laughs>
오. 오. 이게 예쁘다고?
내가 갖고 싶은 건 아니고
여기 포인트가 있네. 맞지? 이런 식으로 포인트가 있어.
이게 기본으로 들어가는
수납고가 좀 작은 편인데? 예, 여기에 다른 거,
이건 왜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이중으로?
다른 차에도 있긴 한데, 밑에 숨은 공간이 있어가지고 좀 넓어 보이네.
일단 뭐 차가 작고 좁으니까 완전 그냥 요게 기어인데 좀 위치가 좀 희한하네.
밑에 기어봉이,
원래 전기차가 이런가? 내가 안 타봐서 모르겠네. 원래는 보통 여기에 이제 있거나 경차도 여기에 있거나 이러는데 여기? 이거 씨
저기 수납고도 한번 열어봐.
되겠나 이거? 어? 이거? 여기 충전하는 거 있고 여기 대시보드. 잠깐만, 대시보드는 이건가? 다시방 있고요. 위에 뭐 이거는 다 평범하게 무난하게 별로 그렇게 특이한 사항은 없는 것 같고 뭐 요 정도 아무튼 느낌. 이렇게 내부에 시승하는 곳이 있고 실내 시승은 나는 본 적 없는데?
그러게.
오, 쌩.
오, 빨라, 빨라.
<laughs> 근데 트럭 운전석에 타볼 기회는 확실히 없긴 하겠다.
한번 타볼래?
BMW.
이렇게 타볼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없다.
오토바이를 한번 타볼게.
뭔가 어울리지가 않는데?
이거 멋있다.
오.
맞지?
이거 엄청 뭐가 높은데?
어?
거의 엎드려서 타야 되는 거 아니야? 다 엎드려봐. 엎드려봐.
이거?
오. <laughs> 정말 웃겨. 비싼 차.
어휴. <laughs>
오, 뭐야. <gasps> 소리가 안 들리는데? 잘? 오. 바깥에 이런 음을, 차음을 해주네요. 좋다. 뭔가 고급지다, 고급져. 뭐야, 이거 멋있게. 이런 느낌 좋아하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꺄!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유저인 척 한번 사진 하나 찍어요.
멋있다. 멋있어.
빨간 색깔 멋있어?
어?
빨간 색깔 멋있다고?
왜?
빨간색 차를 갖고 싶어?
아니, 멋있잖아. 오. 오. 오, 멋있는데?
약간 차 느낌이 아닌데?
그러게. 미래 차 느낌?
이 소개가 멋있네.
아, 이게 밑에가 좀 멋있네. 근데 약간 시멘트 느낌? <laughs> 아니, 안에 색깔이 되게 밝네. SUV 타줘야지. 오, 자동으로 닫힌다.
신기하구만.
오, 되게 넓네.
유주연, 서영은 유열, 사랑의 첨가, 주정혁, 사랑.
오, 역시 SUV가 장난 아니군요. 오. 아니, 안에 수납 공간도 버튼으로 누르는 식이어가지고 자동으로 이렇게 열리는 식이야. 이거는 처음 보는 디자인.
아, 이거 이쁘다. 야!
왜 이렇게 동그랗게 생긴 거야? 문이 뭐가 열렸는지 알려주네. 오, 되게 커다란 갤럭시 워치 같잖아. 이거 몇 킬로 이런 거 뜨는 건가 보다, 그죠? 내부는 좀 특이하네. 색깔 구성이 좀 특이하네. 이상한데? 아, 뭐 희한하게 원래 이렇게 하는 건가? 내가 전기차를 안 타봐서 모르겠어요. 내부 색깔은 진짜 좀 특이하다. 다른 차 느낌이 아니고 이런 것도 재질이 뭐랄까 어떤 천으로 된 그런 느낌이고, 근데 이게 앞에서 보면 차가 엄청 예쁘게 생겼어.
475km로 충분히 긴 주행이 먼저 소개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오,
그때까지 계속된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에를 이걸 보여주네, 화면을. 화면이 왜 이렇게 컴퓨터인데?
내부 공간도 상당히 여유 있어서 한국적인 미학의 정수인 여백의 미가 느껴지실 겁니다.
아,
후면에 있는 이런 후석의 디스플레이뿐만 아니라 앞면에 보시면 27인치 OLED 대화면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편의성은 물론이고요.
뭐야? 이걸로 이제 하는 거네.
하이테크한 감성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뭐지? 이렇게 돌려서? 나 되게 헷갈릴 것 같은데?
지금 보시는 멋진 컬러는 제네바 실버 컨셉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왜 조명이 들어왔어?
내오름 컨셉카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좋아? 헐. 뭔가 최첨단인데? 이거? 딴 데랑 또 느낌이 다르네요?
멋있다. All black.
올블랙이야. 정말 제 취향이에요. 나 저런 거?
Majestic blue 컬러, midnight black 컬러 이렇게 투톤이 적용돼서
멋있다. 진짜 예쁘다. <laughs>
또 인상 깊은데요. 스포크가 강조되어 있는 two line 디자인이 적용 사용성
아, 우와, 이거 진짜 멋있다.
지금 보시는 로고는
저기 봐봐, 화면.
효과도 기대해.
오. 한번 들어가 봐.
지금 보시는 외장 컬러는 셀레스트 블루 무광 컬러인데요.
아니, 대박. 이거 봐. 이거 버튼이 있어.
디자인이 적용
내가 눌러봐. 오! 헐. 아니, 이거 비행기요? 왜 뒷좌석에 이런 게 있어? 대박. 이거 다 뭔, 이거 거의 비행기 조종석 아니야? 여기 이런 것도 있어요. 이거 무슨 그 뭐야, 쇼파 그것처럼 할 수 있는 거야? 와, 이건 또 뭐야? 너무 최첨단이라 나 정말 이런 거 적응할 수 없어.
그야말로 간판을 많이 보내주고 계십니다.
는 오토바이 같은 건데 약간
사륜 그
어.
바퀴가 뒤에 하나고 앞에 두 개야?
네.
산에서 타는 건가? 뒤에 저렇게도 있어.
아, 이렇게 연결해서 짐 실을 때
아, 짐칸이야? 어우, 멋있다, 짐칸이.
딱 그 골프 치는 분들이 이런 거 실기 딱이네.
아, 그러네. 근데 이거는 진짜 산에서 타야지.
산맥 이런데 진짜.
야, 내부 봐봐, 내부.
와.
와, 멋있다.
바퀴 좀 봐, 바퀴.
오. 약간 그 트랜스포머 버블비 느낌이다.
와, 이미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야, 지금. 근데 이렇게 끼울어 있는지 몰랐잖아.
오. 미니미니한데?
이거 봐, 보트도 있어.
보트.
멋있다. 상상을 해봐, 나.
보트.
바다에서 딱 여기 딱 타가지고 거의 이렇게 딱 엎드려서 해가지고 바닷물 싹 이러면 얼마나 멋있겠냐.
<laughs> 이건 뭐지? 스피커겠지?
스피커가 이렇게 크다고? 노래를 상당히
그러니까 물 타면서 이제 빵빵 이런 거 아니야? 나도 잘 몰라.
영화 많이 봤네. 이게 진짜 차야?
오.
굴러가는 거 맞아?
그렇지. 한번 타볼래? 이거 한정판이래. 한정판.
이거 뭔가 희한한데? 막 이런 옛스러운 느낌. 이거 거의 아빠 차, 옛날 차 느낌인데 이거? 계기판을 보세요. 이거 뭐야? 우와. 세월의 흔적이 진짜.
오, 이거 아날로그식으로 돼 있네.
세월의 흔적이 장난 아니야. 오, 이거.
왜 돌리는 거.
야. 똑똑똑똑. 장난 아닌데? 근데 의외로 뭔지 알아?
뭐?
의자가 좀 편해.
어, 그래?
쿠션감이.
멋있다.
오, 뭔가 영화 속에 나오는 그런 느낌이야.
모터 넣었네.
내가 영화의 주인공이 된 것 같은, 뭐야 이거.
일단 옆에 봐봐.
오, 이건 잠깐만. 이 느낌 이거 진짜 옛날 차인데? 오, 아이고. 근데 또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옛날 건데 뭔가 세련됐어. 비싼 차는 확실히 다르구만.
아, 승차감이 장난 아니다.
좋은 느낌이야?
아까 이거 하고 한, 빨리 달리면은
<laughs> 거의 누워야 되는.
<laughs>
멋있냐?
이게 페라리.
번호 좀 봐.
오, 7777.
잘해.
날개가 이렇게 펴져 있네.
장난 아닌데?
이거는 진짜 막 맨날 미국 영화에 많이 나오는, 오, 임팔라였네.
진짜 진짜 완전 옛날.
쉐보레 거였네.
우와. 뭔가 이건 더 진짜 <laughs> 왜 타면 탈수록 옛날 게 나오는 거야? 근데 내부가 엄청 넓네. 이거 완전 대형차야.
되게 넓어.
뭐야 이거, 이 추파춥스, 이거 추파춥스 뭐야 이거.
이게 쉐보레 거야, 쉐보레. <laughs> 캐딜락.
약간 짜치는 구석이 있네.
<laughs>
자, 타봐.
오,
오,
레트로 느낌 장난 아니야.
색깔이 그 옛날, 진짜 옛날 집에 보면 막 옥색으로 된 막 화장실 변기 이런 거 있었잖아요. 약간 그런 색깔 느낌?
레트로 느낌이 장난 아니야. 오, 멋있다.
저런 차가 이렇게 뒤에가 낮아지면서 물건을 싣기 편하게 한대요. 물건 싣고 나면 다시 이렇게 들겠지.
어, 오, 어.
세상 좋아졌다 진짜. 공부방인데
<laughs>
차 내부 그런 느낌하고 완전 다르게 가네 이제 점점.
약간 미래 지향적인 느낌이지.
생활 공간 느낌으로 가는 느낌인데?
어,
요 색깔이 그래도 노란빛보단 민트색에 가까워서 아까 그 색깔보단 낫긴 하다.
어, 어. 아니,
좋아 보인다.
타봐, 지금 상관없어.
아, 이거 약간 아빠 차 느낌이네.
<laughs>
익숙한 느낌이네 이거. 요렇게 하는 거고 익숙한 느낌이에요. 딱 그,
이건 기존에 있는 거랑 약간 스타일이 비슷한 느낌이다.
응.
다른 차에 비해.
그래서 약간 익숙해. 내가 딱 지금 차를 탔는데 뭔가 생소한 느낌이 아니야.
그러게.
민트도 아니고
약간 연한 회색 느낌. 게임을 하려고 대기 중이에요.
갑자기 게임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에이.
1등입니다, 1등.
우! 잘했어요. 짝짝짝짝.
아, 튜닝카 전시관이라고 써있어.
튜닝카.
근데 나도 뭘 튜닝한 건지 잘 모르겠네.
뭐 엔진이라던가 약간 뭐 겉에 이런 거 튜닝한 거 아닐까? 이런 거 봐. 여기 바람 송송 들어가겠는데? <laughs> 일단 레이싱 카에서 안에가 장난 아니네. 오,
신기한데? 이거 거의 경주용 뭐야?
배트맨 차 아니야 이거? <laughs> 오, 멋있다.
오, 귀여운데? 참. 요새 많이 볼 수 있는 휴양지 가면
캠핑카인가 보네, 캠핑카. 오, 이거 뭐야.
오, 오, 뭐 TV가 있고 여기가 이쁜데?
수납 공간도 한번 해봐.
아이, 알아서 할 겁니다. 여기 냉장고도 있고요. 이렇게. 이런 거는 이제 소파로 쓰는 그런 거겠죠. 근데 이거 이렇게 하면 앉기도 편하겠네. 그리고 이제 여기 위에서 잠을 자는 것 같고 널찍하네. 이 정도면은 두 명이 충분히 잘 수 있을 것 같고. 이거는 테이블. 근데 이제 피지 말라고 하니까, 아, 그러면 여기서 이제 테이블을 딱 피고 앉아가지고 밥 먹고 하는 것 같고, 요 밑에 이렇게 수납하는 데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이렇게 열면 이불이나 이런 거 뭐 보관하는데 충분하고, 여기도 이렇게 열면 뭐 그릇 같은 거 보관할 수 있겠죠? 요거는 뭘까? 이게 이렇게 싱크대. 신기하다. 와, 이것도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괜히 만졌다가 큰일 날 수 있으니까. 오, 좋네.
<laughs> 이게 엠토스 RV래.
좋네. 이거 하나만 있으면 다 뚝딱이네.
이거 약간 현호가 사야지. <laughs>
아, 우와. 와, 되게 좋잖아. 아, 의자를 아예 저렇게 반대로.
와. 아, 돌릴 수가 있어?
짱이다.
여기 모니터도 있다.
너무 이쁘다, 근데 진짜. 와, 이 의자 돌릴 수 있는 게 되게 근데 이득이네.
개이득이지. 저렇게 앉고 여기에다 뭐 먹으면은 또 여기 나와서 여기 앉아서 먹을 수도 있고.
괜히 소파나 이런 거 없어도 되니까.
그러니까.
되게 좋다.
아, 좋다.
이거 좋다. 뭐야, 사줘.
<laughs> 웃긴데?
야, 이거 헷갈린다.
와. 오, 오, 오. <laughs> 소리가 웃긴데.
나 할래, 나 할래. 아, 약간 디스크는 안 올 그 마지노선에서.
아.
왜냐면 너무 세게 하면은 약간 아플 수 있으니까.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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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오.
오! 저 때릴래. 저 때릴래. 아까 거에 비하면 이거 아무것도 아니지.
예.
신기하다.
그러게.
오랜만에 받는 상장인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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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승차가 뭐, 오, 오.
우와. 이게 도네.
<laughs>